골프채를, 드라이버를 가장 효율적으로 데려오는 방법이에요. 데려온다는 것은 공이 여기 있는데 백스윙 갔으면 데리고 와야 돼요. 데리고 온다는 건 휘둘리든지 아무튼 백스윙 한 게 멀어졌던 게 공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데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 있어요. 뭐냐면은 손으로 와도 돼요. 백스윙 갔다가 손으로 접근을 해도 돼요. 그런데 자동으로 접근하는 방법, 그냥 내가 우측 팔꿈치를 안 펴고 깊숙이 들어가면서 턴만 했다 했을 때 채가 자동으로 따라와요. 그러니까 쉽게 접근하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죠. 제가 한번 때려 볼게요. 네, 우측에서 첫 번째 폴대가 에이밍인데 잘 갔어요. 그래서 가서 몸으로 오면은 자동으로 떨어지는 거예요. 다시요. 몸으로 하면 힌지가 풀리면서 얘는 뒤에서 자동으로 떨어지는데 이걸 치려고 하는 순간에 이때부터는 다 컨트롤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. 내가 힘들게 얘를 데리고 오는 거예요. 그냥 턴만 하면 데리고 오는데. 네. 그래서 오늘부터는 그냥 쉽게 턴만 해서 데리고 오자.